유콘님 글고 보니 스펠링이 어떻게 됐었죠?
아, 특스트스님 천 원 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 미...
혼야 한 시간 동안 영어 안 쓰시면 만원 미션 어떠세요?
아, 콜! 저 원래 영어 잘 안써요. 어, 뭐 언제 썼어요? 아, 콜이라 그랬어? <laughs> 아, 뭐야! 아니, 콜은, 콜은 섰다와 함께 대한민국을 지켜온 순수 한국말이 아니었어? 콜, 따당, 하프는 한국말이지. <laughs> 아니, 진짜. 이거는 콜의 대체말을 만들어 두지 않은 선조들의 실수다. <laughs> 콜의, 콜의 한국말이 뭐지? 아, 바, 바다, 동의, 알았다. 아, 오키, 오키. 아, 오키도 안 써야지. 어, 슬, 걱정이 되기 시작했는데.
혼야 영어 한 시간 동안 영어 안 말하기 미션 설욕전으로 일트 더 하실래요?
음.
만약에 지면 벌칙으로 무료 도네 열 명 어떠시나요?
아, 열 명? 열 명? 음, 음, 할 수 있을까? 한 시간 동안 영어 안 말하기. 좋아요. 그, 그, 그걸 뭐라고 하지? 아, 벌써부터 기억이 안 나. 단어가 기억이 안 나. 한국어로 뭐지? 의뢰 아니고. 그, 아, 임무, 임무, 임무. 그 임무 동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큰일 났네. 할 수 있겠지? 아, 닉네임은, 닉네임은 괜찮다 그랬어요. 닉네임은 제외라고 별, 별 문제 없다 그랬어. 맞아. 왜? 닉네임이 영어라고? 잠깐만. <laughs> 아니지. 닉네임은 닉네임이지. 닉네임은 닉네임이지. 아, 진짜 에반데. 아, 나 안 해. 안 해. 안 해. 안 해. 안 해. <laughs> 안 해. 망했어. 아, 근데 저 시작 안 했잖아요, 여러분. 시작 안 했으니까 이거는 시작한 게 아니지.
저 임무 시작 안 했는데? <laughs> 맞아, 도전 안 외쳤잖아요. 어, 아니야, 나 진 거 아닌데? 도전 외쳐야 시작이지. 어, 나 아직 삼십 분 된지 몰랐어요. 삼십 분 되면 도전 외치고 시작하려 그랬지. 에, 여러분 삼십 분 됐다고 말을 했어야지.
그럼 삼십 분 동안 영어 안 쓰기 성공 시 오만 콘 실패 시 스무 명 어떠십니까?
어? <laughs> 이거를 X로 올린다고? 아, 근데 스무 명은 너무 많아. 스무 명은 너무 많아요. 열다섯 명, 열다섯 명 어때요? 오케이. 그러면은 삼십 분 동안, 지금 삼십육 분이니까 열한 시 육 분까지 영어를 안 쓰고 하면 오만 콘, 실패하면 열다섯 명. 오케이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후.
Come on, let's go and play.
<laughs> 응 하면 만 원 줌. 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빨리 응, 응, 응. <laughs> 빨리 만 원 주세요. 응, 감사합니다.
유코님 긁고 보니 스펠링이 어떻게 됐었죠?
아, 특스트스님 천 원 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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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라고 했거든요. 미, 미루고 나서, 미루고 나서, 응? 임무가 끝나고 나면은 말씀을 해드리겠다, 이런 말이었고요. 레그니드님 천 원 감사합니다.
야식으로 짜파게티에 계란 후라이를 먹을까요? 아니면 굶을까요?
야식으로 그, 그 뭐야, 춘장 면에 계란 부침개를 드세요. 음, 좋아. 아주 잘 이겨냈어.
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아이 밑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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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줄요.
I 원해요. I 원해요. <laughs> 어, 뭐야? 아! 아! 아니야. I는, I는 그거는 감탄사고, 원해요, 원해요는 말투지. 여러분들 사투리 무시해요? 아이. <laughs> 아, 원해요. 어이, 그게 왜? <laughs> 아, 충청도, 원래 충청도에서는, 어, 원래 말하기 전에, 아, 아, 원해요. 이거지. <laughs> 아, 원해요.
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
또 졌어!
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고!
또 졌어! 아, 짜증나. <laughs> 또 졌어.
오이. 유튜브 각 오케이.
<laughs> 아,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면은 바보 된다고, 바보. 바보 된다고. 추한 변명 다시 들어보겠습니다. 아, 아니라고요?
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아이 밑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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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I 원해 you. I want you. 아, 진짜! <laughs> 빼, 빼박이잖아. <laughs> 에.